서상목칼럼 균형시대는 우리 사회의 다양한 현안과 문제를 냉철한 머리, 그러나 뜨거운 가슴으로 균형 있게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최근 미중 간 패권 경쟁이 심화되면서 그 핵심 수단으로 반도체 등 하이텍 분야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 배경이 궁금합니다.
어, 미국과 중국 간 패권 경쟁은 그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먼저 발동을 걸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팔십 년대 개방화를 시작하면서 중국은 외교 분야에서는 자신의 재능을 드러내지 않고 참고 기다린다는 의미의 도광양회 전략을 구사했기 때문에 어, 중국은 개방화를 통해 경제 발전을 하면서도 그 미국과의 충돌을 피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어, 그러나 이천십삼 년 집권한 시진핑은 대국으로 우뚝 선다는 의미의 그 대국 굴기 전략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이에 일환으로 그 군사적으로 이천오십 년까지 미국과 대등한 수준의 국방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해서, 어, 이를 달성하기 위해 중국은 첨단 무기 개발 등의 그 통해서 방위 능력을 제고하는 데 국가정책의 최우선 순위를 두고 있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현재 중국의 방위비는 이천육백십억 달러로 미국 방위비의 삼십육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국은 이렇게 증강된 군사력을 바탕으로 해서 남중국해에서 인공섬을 구축을 해서 베트남, 필리핀 등과 그 분쟁을 야기함은 물론이고, 어, 센가쿠 열도를 둘러싼 일본과의 갈등, 또 히말라야 국경을 둘러싼 인도와의 분쟁, 그리고 대만과 한국의 영공을 수시로 침범하는 등의 군사적 도발을 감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또한, 또한 중국은 이천십사 년부터 어, 중국과 유라시아 국가들을 잇는 일대일로 어, 전략을 세우고 이를 뒷받침해주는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을 설립하면서 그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중장기적인 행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더해 중국은 이천십오 년에 중국 제조 이공이오 전략을 수립을 해서 그 향후 세계 경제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어, 고기술 분야에서, 어, 미국의 패권에 도전할 수 있는 능력을 꾸준히 키우고 있습니다.
네.
인공지능, 차세대 이동통신, 또 반도체 등의 분야에서 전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중국은 이천십팔 년 한 해에 삼천억 달러를 투자를 했고, 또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일 점 사조 달러를 추가로 그 이 하이테크 분야에 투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이천십팔 년 미 의회 그 외교분과위원회는 그 하이테크 분야에서 이러한 중국 정부의 계획을 미국 패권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라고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네.
같은 맥락에서 트럼프 그 행정부 역시 중국산 그 하이테크 제품에 대한 고관세를 부과함은 물론이고 이천십구 년 오월에는 중국의 최대 그 통신업체인 화웨이를 국가 안보 차원에서 거래 금지 조치를 취했습니다.
네.
미국은 중국군과 긴밀한 관계가 있는 화웨이를 민간 기업의 외피를 두른 사실상의 중국 정보기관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어, 한국 등 미국의 그 우방에게도 화웨이와의 거래를 중단할 것을 어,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 유월 사일 화웨이는 물론 반도체 회사인 에스엠아이씨, 씨씨티비 회사인 항저우 하이텍비전, 어, 통신업체인 차이나 모바일 등 무려 쉰아홉 개 업체를 이른바 블랙리스트에 올렸습니다.
네.
이는 트럼프 행정부가 그 이천십 년 십일월에 발표한 마흔여덟 개 중국 기업보다 그 확대된 것으로 미군, 미중 간의 갈등 구조는 점점 악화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바이든 행정부는 공식 성명을 통해서 중국의 감시 기술을 이용해 억압 또는 인권 침해를 촉진하는 것은 미국의 국가 안보와 외교 경제에 위협이 된다고 천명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천안문 사태 삼십이 주년을 맞아서 블링컨 국무장관은 천안문은 중국의 잔혹함과 동의어라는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또한 미국 의회는 중국을 견제하고 미국의 하이텍 경쟁력을 높이는 이른바 미국 혁신 경쟁법을 얼마 전에 통과를 시켰는데요. 하이테크 산업에 대한 보조금 지금 규모가 무려 이천오백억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네.
미국에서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하면서 대내외 정책은 거의 모든 분야에서 트럼프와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중국의 패권 도전에 대한 미국의 강경 노선은 오히려 그 범위가 더욱 확대되고 또 강도 역시 높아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외교 전략 출입, 어, 추진 과정에서 즉흥적인 성향이 있는 트럼프와는 달리 어, 바이든은 대중국 전략을 외교팀의 그 면밀한 분석을 바탕으로 매우 주도 면밀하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바이든 행정부는 가치 외교를 강조하면서 우방과의 유대를 공고히 어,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교 전략은 이번 영국에서 개최되는 지 세븐 정상회의를 통해서도 어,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맥락에서 미국은 공산주의 국가의 최대 약점인 인권 문제를 부각시킴으로써 국제사회에서 중국의 리더십에 치명적 타격을 입히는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또한 중국이 개발도상국을 상대로 코로나 백신 외교를 적극적으로 전개하자 바이든 대통령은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연구소 유출설을 조사해서 자기에게 구십 일 이내에 보고하라는 이런 명령도 함으로써 중국을 아주 난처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에 더해서 중국과 그 하이테크 분야에서의 패권 경쟁에 있어서도 바이든 행정부는 한국, 대만 등 우방국가의 연대를 통해서 중국의 도전을 견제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이든 행정부의 전략은 지난번 한미 정상회담 과정에서도 분명히 표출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한미 정상회담 음, 성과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서 박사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어, 이번 한미 정상회담은 문재인 정부 출범에 있었던 여러 그 정상회담 중 가장 의미 있는 회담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무엇보다도 이번 회담을 계기로 한국과 미국은 기존의 그 군사동맹에 더해서 경제 분야에서 서로 새로운 동맹 관계를 형성함으로써 한미 동맹의 기반이 더욱 공고해졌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경제 부분에서 그 한미 간 합의사항의 핵심은 반도체와 전기차 배터리 부분에서 그 양국 간 협력의 증표로 한국의 사 대 그룹이 삼백구십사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미국에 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 내용은 삼성전자가 미국 내 그 파운드리 공장 증설이 백칠십억 달러, 엘지와 에스케이가 미국 지엠 또 포드와의 그 전기차 배터리 공장 설립을 위한 합작 사업에 백사십억 달러, 또 현대차가 미국 내 그 전기차 생산 등에 칠십사억 달러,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실리콘밸리의 알앤디 센터 설립을 위해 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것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런 대규모 투자가 미국이 아니라 한국에서 이루어진다면 많은 일자리가 국내에 생길 것이라는 여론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어, 그것은 매우 단편적인 시각에서 상황을 어, 보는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 한국이 얻은 여러 가지 그 실리가 있는데요.
네.
그것은 한국의 대기업들이 어, 미국 바이든 행정부가 원하는 미국 내 투자를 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예를 들어서 이번 그 정상회담을 통해서 한미 간 새로 합의된 코로나 백신 생산 및 연구 과정에서의 한미 간 협력, 또 한미 미사일 지침의 종료, 어, 그리고 파이브지, 식스지 등 미래 어, 이동통신은 물론이고 인공지능, 또 양자기술, 바이오, 또 우주 탐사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한미 간 협력, 또 해외 원전 시장 공동 진출 합의 등은 그 첨단 기술과 또 미래 산업 분야에서 그 한국의 미래를 매우 밝게 해주는 활력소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네. 네. 네.
어, 따라서 한국 대기업들이 이번에 약속한 미국 내 투자는 어, 국제적 그 경쟁이 치열한 이런 첨단 산업 분야에서 미국의 원천 기술 개발 능력과 또 한국의 그 대량 생산 능력이 결합이 돼가지고 양국 모두에게 큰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것으로 어, 그런 기반이 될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불과 이십 년 전 외환위기 과정에서 한국의 대기업은 미국 경, 미국의 경계 대상이 됐습니다.
네.
근데 이제는 미국 대통령이 직접 나서 한국 대기업에게 미국 내 투자를 부탁하는 상황으로 바뀐 것입니다.
네.
구십칠 년 시월 하순 외환위기가 발생한 직후의 이야기입니다.
네.
어, 저희 그, 그 지도 교수였던 어, 스탠퍼드 대학의 그 라오 교수로부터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그 내용은 한국에서 외환위기가 발생했다고 하는데 아이엠에프에 가서 이제 구제 금융을 신청하면 조건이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일본 정부의 지원을 부탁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즉시 그 임창열 당시 경제부총리에게 전화를 해서 이런 얘기를 했더니 자신도 같은 생각이라고 하면서 곧 담당 차관보를 일본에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네. 네.
그러나 한국의 이러한 요청을 일본이 거절했는데요.
네.
그 이유는 미국이 강력한 압력을 일본에 넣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네. 네.
어, 미국은 한국을 아이엠에프에 오게 해서 강력한 재벌 개혁과 금융 개혁 조치를 강요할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런 미국의 생각은 사실상 그대로 어, 실천이 됐습니다.
네.
그 결과 여러 재벌 기업이 도산을 했지만 어, 재벌 기업들의 그 평균 부채 비율은 당시 그 사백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크게 개선이 됐습니다.
네.
따라서 외환 위기는 이 과정에서 살아남은 그 재벌 기업의 경쟁력이 오히려 강화되는 어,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 사례가 일본 소니를 제치고 세계 일 위 그 전자기업으로 도, 도약한 삼성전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미국이 아이엠에프를 통해서 재벌 기-, 개혁을 구제금융의 가장 중요한 조건으로 제시한 것은 은행 빚을 기반으로 해서 국제 무대에서 미국 기업들과 경쟁을 하고 있는 한국 대기업을 견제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 정상회담 그 기자회견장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참석한 한국 기업인들에게 박수를 보내자고 제안을 하면서 고맙다는 의미의 thank you를 세 번이나 반복했다는 사실은 의미하는 바가 아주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따라서 이번 한미 정상회담의 그 두 번째 의의는 한국 재벌 기업에 대한 대내외적 이미지가 크게 개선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네.
특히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그 재벌에 대한 부정적 시각이 확산되었는데요. 어, 이는 삼성 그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과 또 대기업에 대한 각종 규제 강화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그 한국 재벌 기업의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 바이든 대통령의 모습을 지켜보면서 이들 기업이 그 미국만이 아니고 한국에도 투자를 어, 많이 할 수 있도록 어, 한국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를 위해서는 기업에 대한 불필요한 규제를 과감히 개선을 하고 또 강성노조의 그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법 집행을 엄격히 하면 물론이며 또 유연한 노동시장을 만들려는 정책적 노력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정상회담의 세 번째 의견은 미국과 중국이 치열한 그 패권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동안 어정쩡한 입장을 취해온 문재인 정부가 이번에는 그 미국과 경제 분야에서 전략적 파트너가 되겠다는 새로운 약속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아, 네.
그 원천 기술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미국과 또 대량 생산 부분에서는 세계 제일의 경쟁력을 갖고 있는 한국 간의 그 경제 동맹은 어, 양국 모두에게 큰 이득이 될 것입니다.
네.
반면 하이테크 제품의 대량 생산 부분에서 한국의 그 경쟁력을 추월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어, 중국은 한국에게는 경쟁 대상이지 결코 어, 경제적 그 동맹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네. 네.
늦은 감이 있지만 문재인 정부가 이런 사실을 인지했다는 것은 어, 의미 있는 어, 일이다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런 하이텍 분야에서 미중 간 패권 전쟁은 앞으로도 어떻게 어, 진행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최근 발간된 아이엠에프 보고서는 하이테크 분야에서 미국과 중국 간 그 연결고리가 완전히 끊어지면은 세계 경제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나 후퇴하는 이런 부정적 효과가 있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미국과 중국 간 그 관세 인상의 부정적 효과의 무려 열 배에 해당되는 것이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이엠에프가 지적한 대로 경제 이론 관점에서는 고기술 이런 하이테크 분야에서의 미중 간 갈등은 세계 경제 발전에 부정적 영향을 주는 것이 확실합니다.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이것은 이제 경제적 차원이라기보다는 어, 미중 간 그 패권 경쟁에는 국제 정치적 측면에서 어, 분석되고 이해되어야 합니다.
네.
역사적으로 주요 국가 간 패권 경쟁은 거의 예외 없이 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주요 그 강대국들이 그 핵무기로 이렇게 무장을 하면서 이들 간 이제 패권 경쟁이 실제 전쟁으로 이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오랜 기간 지속된 미국과 그 소련 간 패권 경쟁은 실제 전쟁으로 발전되지는 않았지만은 정치, 외교, 뭐 군사 등의 이런 모든 분야에서 치열한 패권 경쟁이 지속됐고 우리는 이것을 그 냉전, 콜드워라고 부릅니다.
네.
그러나 이러한 냉전 체제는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 연방이 공산주의 체제 자체의 모순으로 인해서 해체가 되면서 국제정치는 그 미국 중심의 그 이른바 단극 시스템, unipolar라고 그러는데 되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앞에서도 지적한 대로 중국 시진핑 주석이 미국 패권에 도전장을 내므로써 미중 간 패권 경쟁이 본격화된 것입니다.
네.
그러나 중국이 이미 세계 경제 체제로 이렇게 편입된 상황에서 전개되는 미중 간 패권 경쟁은 미소 간 냉전 체제 당시와는 전혀 다른 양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네.
우선 미소 간 그 냉전 시대에는 국제사회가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으로 딱 나눠져서 체제 경쟁을 했지만 미중 간 패권 경쟁은 세계화로 그 하나가 된 국제사회를 상대로 미국과 중국이 그 치열한 명분 싸움을 하는 형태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앞에서 지적한 대로 미국 바이든 행정부는 가치 외교의 기치를 내걸고 홍콩과 위구, 위구르 지역에서 중국의 인권 탄압 문제를 부각시킴으로써 국제 여론에서 우위를 점하는 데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 세계 지금 십육 개국 일만 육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퓨 리서치 센터의 조사에 의하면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대한 그 신뢰도는 육십칠 퍼센트로 중국 시진핑 주석의 신뢰도 십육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는 트럼프 때 그 삼십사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그보다 굉장히 개선된, 어, 이런 것으로 바이든 외교 정책이 성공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미국에 대한 한국 국민의 호감도는 칠십칠 퍼센트로 열여섯 개의 도스, 조사 대상국 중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네네.
이에 대해서 바이든 정부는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하이테크 제품의 생산 분야에서 비교 우위를 갖고 있는 한국과의 경제 동맹을 맺음으로써 중국의 도전에 대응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네.
이 역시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은 전략을 하겠습니다. 국제 외교 분야에서 오랜 경험이 있는 바이든 대통령의 노련함이 부각되는 대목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하이테크 분야에서 중국의 추격에 시달리고 있는 한국에게 그 미국의 그 경제동맹 제의는 매우 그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그러나 문제는 중국의 도전을 두려워 어, 좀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미국과의 그 어, 경제동맹에 합의한 한국에 대해서 중국이 어떻게 이제 나올 것인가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대한 답은 그 대만의 행보를 통해서, 행보를 통해 보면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대만은 국가로서 그 존립 자체를 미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치적으로는 대미 외교를 가장 이렇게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제가 국회의원 시절 대미 의원 외교를 하면서 절실히 느낀 사실입니다.
네.
구십칠 년에 발생한 일입니다. 대만은 원전 운영 과정에서 발생한 핵 폐기물을 북한에 이렇게 수출하려고 했어요.
네.
그래서 한국은 이를 막으려고 했는데 대만과 국교 관계가 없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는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네.
따라서 이제 국회 차원에서 대미 사절단을 보내서 미국을 설득해서 미국이 대만에 <laughs> 압력을 가하는 이런 결정이 내려졌고, 당시 제가 대미 외교를 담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대표, 대표 그 단장이 돼서 미국 의회를 방문을 했습니다.
네, 네.
어, 그러나 대만의 그 대미 외교는 한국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하다는 사실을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는 전략을 바꿔가지고 대만 핵 폐기물의 그 북한 수출은 환경 문제뿐만이 아니고 북한의 핵무기 제조 능력을 키워주는 결과를 어, 초래할 것이라는 논리를 펴가지고 당시 뉴트 그 깅리치 하원의장을 설득을 해서 하원의장과 이제 의회가 이것을 저지를 해줬습니다.
네.
대만은 정치적으로는 미국에 전적으로 의존하면서도 경제적으로는 그 중국과 상당히 긴밀한 경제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대만 앞바다에 막 중국의 포탄이 퍼붓는 어, 상황에서도 어, 대만 경제사절단은 중국을 방문해서 중국의 고위 관리를 면담할 정도로 중국에 대해서는 그 정치와 경제를 완전히 분리하는 이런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한국도 대만의 선례를 따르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북한의 핵 위협이 상존하는 상황에서 한미 군사 동맹은 우리에게 생명줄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또 하이테크 분야에서 중국의 추격을 저지해야 되는 것이 절박한 상황에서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 얻은 경제 동맹 관계 역시 우리에겐 매우 값진 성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북한의 핵무기 개발을 막지 못하는 중국이 한국의 그 미군과의 그 군사 동맹을 비난할 수 없듯이 하이테크 분야에서 한국을 초월하려고 전력을 다하는 중국이 이에 대비하기 위해 미국과 이렇게 전략적 협력 관계를 구축한 한국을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비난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네.
비록 미국과 그 동맹 관계를 강화하는 한국에 대해 중국이 속내가 편하지는 않겠죠.
네.
어, 그렇지만 하이테크 산업 육성을 위해 한국의 그 반도체가 필요한 중국이 한국을 어, 무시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실제로 중국과 대만은 정치적 그리고 군사적 어, 긴장 관계를 유지하지만 대만의 그 티에스엠씨사는 중국 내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미중 간 정부 간 차원의 그 패권 경쟁에도 불구하고 하이테크 분야에서 미중 간 그 민간 기업의 협력은 오히려 최근 확대되고 있다는 어, 보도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한국에게 중국보다 미국이 더 중요하다는 것은 한국인 다수가 공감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전경련이 실시한 여론조사에 의하면 국민 열 명 중 여덟 명이 중국보다는 미국이 중요하다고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가 그 자유민주주의 또 시장경제의 그 동일한 가치 공유가 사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다음은 이제 한반도 평화를 위해 안보 동맹이 중요하다는 게 삼십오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세계 일 위 경제 대국과 협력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게 십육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일반 국민들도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분명히 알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서상목 칼럼 균형시대는 미국과 중국 간 패권 경쟁의 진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살펴보고 또 한국의 대응 전략에 대한 고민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진핑 총서기와 중국 공산당은 자유로운 주권 국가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다른 종류의 세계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중국 체제에 대한 미국 정책의 미래를 정의할 중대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자유, 인권, 법치 등의 공유 가치는 중국과의 경쟁에서 우리를 끝까지 지켜줄 것입니다.